사도행전 2장 42절부터 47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89페이지, 190페이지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성경으로는 190쪽입니다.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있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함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루살렘 교회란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겠습니다. 우리 은혜 받읍시다. 옆에 인사하겠습니다. 은혜 받읍시다. 꼭 은혜 받읍시다. 반드시 은혜 받읍시다. 얼굴을 뵈니 천사 같습니다. 예, 우리 말씀을 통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는 복음서라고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구원을 완성하셨죠. 그죠? 그 구원의 계획은 누가 하셨냐? 성부 하나님이 하셨죠. 그 계획을 완성하신 분이 누구냐? 예수님이에요. 그럼 구원이 완성됐으니까 이 각 사람에게 이 구원을 적용하는데 누가 하시느냐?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 성령의 충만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각 사람을 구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야 성훈아 일로 와라 하는 게 아니고 성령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역사하셔가지고 교회 오게 하시는 거예요. 예배드리게 하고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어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역사하는 겁니다. 그게 누구의 사역이냐? 성령 하나님의 사역이에요. 그러면 마태, 마가, 누가, 요한까지는 예수님의 사역을 기록했다면 사도행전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누구의 사역을 기록했냐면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네요. 그 성령의 역사의 기록에 반드시 따라가는 장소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교회예요. 성령 하나님은 말씀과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베드로가 설교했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냐? 회개. 그리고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예수가 구원자다. 메시아다. 하나님 보내주신 구원자이시다라고 얘기할 때 많은 사람들이 3,000명이 회개했어요. 갑자기. 그 사람도 어떻게 돼요? 그러면 이제 가정집별로 모여가지고 뭐 했겠어요? 예배 드리는 거예요.
3, 3, 5, 뭐 20명, 30명씩 해가지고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12사도들의 처소들이 다 꽉꽉꽉꽉 차가지고 하면 3,000명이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하여간 그렇게 모였어요. 예루살렘 교회가 그랬습니다. 근데 그 예루살렘 교회의 특징이 있는 거예요. 뭐냐? 오늘 이제 성경에 나오는데 이렇게 베드로가 설교해가지고 3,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왔는데 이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며 교회를 이루었는데 어떻게 교회가 이루어졌는가, 어떤 모습을 보였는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주변의 평판이, 주변에 칭찬 듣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제2의 복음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 지역사회에서 그분은 참 법 없이도 살 수 있어. 그분은 참 정말 착하신 분이야. 이렇게 저기 왜 칭찬받잖아요. 그러면 복음 전파하기 쉬워지는 거예요. 근데 가는 곳마다 막 싸움하고 손가락질 당하는 사람은 거기 가서 복음 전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처음 복음 들어오는 선교사들은 어떻게 했냐면 병원, 학교 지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병원에서 치료받게 하고 거기에 치료받을 때 마음의 치료, 즉 구원도 함께 전했어요. 또 교육, 아이들이 공부를 해야 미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선교사님 들어와서 학교를 지어가지고 여자든 남자든 구별 없이 다 교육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70% 이상이 사립학교예요. 그 이유가 다 그런 데서부터 시작된 겁니다. 대학교는 마찬가지입니다. 공립학교가 드물었어요. 국가는 돈이 없어가지고 학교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딱 넓은 땅을 가지고 있는 분이 땅을 내놓으면 학교를 국가에서 지어줘서 학교를 운영하도록 박정희 대통령이 그렇게 했습니다. 그 전에는 다 독지가들이 사립학교를 많이 지었어요. 그렇게 이제 선한 일을 하니까 기독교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거예요. 이 시대에도 기독교가 칭찬 듣는 기독교가 돼야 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 복음 전파를 위해서. 그래서 이 예루살렘 교회가 어떻게 칭찬받고 있는지 어떤 모습이었는지를 오늘 성경을 보려고 합니다. 오늘 42절 자 보여주십시오. 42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2절. 42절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했으면, 사도들의 가르침, 12사도를 얘기하거든요. 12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 이 설교를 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 뭐예요? 교제했다. 그리고 뭐예요? 떡을 뗐다. 이게 성찬 얘기하는 겁니다. 모여서 성찬했어. 예수님을 기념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교회에서. 여러분, 교회가 누구를 따르는 공동체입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공동체죠. 여러분, 그 교회가 목사님을 따르는 공동체가 아니에요.
이곳에서 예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공간이지 여기서 고스톱을 하고 개모임을 하고 그렇게 하라고 여기 공간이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이곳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는 거예요. 여기서 떡을 떼고 기도하며 친교를 하는 이유는 뭐냐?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예요. 우리가 점심 맛있게 먹었잖아요. 점심 먹는 것도 먹는 게 목적 있는 게 아니고 먹으면서 교제하면서 예배를 위해서 먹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 예배가 형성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예루살렘 교회는 그래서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교제하고 떡을 뗐다. 예수님을 중심으로 움직였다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 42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잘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이 오로지는 전에 성경은 뭐라고 되냐? 전혀예요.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오로지는 뭐냐면 이 모든 우선순위를 기도에 뒀다. 그런 의미입니다. 모든 것을 제쳐놓고, 여러분 뭐 바쁜 일이 있고 약속이 있고 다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을 다 제껴놓고 1번을 한 게 뭐예요? 기도라는 거예요. 오로지가. 이 오로지라는 이 단어를 원래 원문에는 뭐냐? 헌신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기도가 헌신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예루살렘 교회는 기도하기를 오로지 힘썼다. 오로지 기도하기를 애썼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선순위가 여러 가지 있잖아요. 내 삶에도 우선순위가 있잖아요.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뭐 중간에 친구 만나고 뭐하고 다 이렇게 스케줄이 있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가장 먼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거 그게 뭐예요? 기도했다는 거예요. 모여서 기도를 1번으로 놨다는 거예요. 우리 삶에 하나님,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시는 게 뭐예요? 세수입니까? 아니면 이불 개는 겁니까? 아니면 옷 입는 겁니까? 아니면 <laughs> 주방에 가서 손 씻고 그러는 거, <laughs> 화장실 먼저 갑니까? 일어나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오로지라는 뜻입니다. 내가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고 모든 일을 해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기도인 거예요. 일어나자마자 옷 갈아입기 전에, 세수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 오늘도 지켜주세요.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지켜주세요. 그 택시 보면 오늘도 무사히라는 그 사무엘처럼 생긴 아기가 이게 이렇게 해놓고, 혹시 보신 분 모르겠어요. 택시 운전하시는 분 중에 예수 믿는 사람 그런 걸 해놔요. 근데 오늘도 무사히 하면서 해놨어요. 근데 여러분의 삶도 그래야 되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뭐 핸드폰 딱 열고 아 오늘 무슨 소식 있나? <laughs> 그런 게 아니고 일어나서 먼저 기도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그랬다는 거예요. 어떤 일을 하든 어떤 일을 계획하든 어떤 일을 추진하든 어떤 사업을 하든 어떤 일을 하든 가정일을 하든 쌀을 씻어가지고 밥을 하든 목욕을 하든 뭘 하든 간에 시작하기 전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가장 먼저 해야 될 기도했다는 겁니다. 저 미국의 남북전쟁, 에브라함 링컨이 남북전쟁 했거든요. 그래서 남북전쟁에서 이겼는데 그는 늘 전쟁에 나가기 전에 뭐 먼저 했는지 아세요? 기도 먼저 했어요. 오늘 싸움이 벌어질 텐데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어요. 결국에는 남북전쟁에 승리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가장 우선순위하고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뭐냐? 먹고 자고 싸고 일어나고 옷 입고 이런 게 아니라 기도하는 거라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라. 기도가 먼저 돼야 된다 하는 겁니다. 우리 여러분 2025년 지금 다니엘 기도회 지금 하고 있는데 여러분 기도 같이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 못하는 분들도 같이 그 영상 보면서 같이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할 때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기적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가 꼭 필요한 겁니다. 그 어느 분이 이제 기독교 유튜브인데요. 어느 목사님이 거기다 간증을 하나 올려놨어요. 근데 개척을 하려고 하는데 막 이 상가에 이렇게 개척을 하려는데 상가를 딱 나왔대요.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딱 계약을 했대. 그 물어봤대. 그 앞쪽에 비어 있는데 거기 교회 들어오냐고 그랬더니 안 들어온대. 근데 계약을 뭐예요? 안 들어오니까 아 교회 잘 됐다. 그래서 교회 계약을 했네. 근데 하루 지나니까 건너편에 교회가 들어왔다는 거예요. <laughs> 그거 어떻게 해요? 마주보고 있는데. 예, 그래 여차여차 그래서 그러면 이 목사님이 아 교회가 서로 마주보면 안 되겠지. 내가 손해 보더라도 계약을 파기해야겠다. 그래서 이제 그 집주인 건물주한테 가가지고 얘기했더니 원래 그 계약금 안 돌려주잖아요. 100만 원만 돌려주더래요. 300을 계약을 했는데 계약금을 300을 줬는데 100만 원밖에 안 돌려줘요. 200만 원 손해 봤잖아요. 얼마나 이 없는 살림에 그 개척하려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그래서 하나님한테 기도해요. 하나님 그래도 그렇지. 아니, 그 돈이 잃어버려도 이렇게 잃어버리게 하시냐고 <laughs> 기도했다는 거예요. 기도 하나님 응답해 주세요. 기도했더니 하나님 응답이 뭐냐면 가위를 보여주시더래요. 가위 세 개를 보여주고 또 하나는 뭐냐면 내가 그 금액을 채워줄게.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했대요. 그래서 가위는 뭘까 하고 막 고민 막 하는데 너 여기가 아니라고. 이 지역을 자르라고.
다른 데로 가라고. 근데 그분이 한동대 그 교수를 이렇게 하고 특강 교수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기차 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했었는데, 그래서 그 지역을 이제 벗어나서 다른 지역으로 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주시고, 그렇게 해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느 날 그 자기 강의를 듣는 학생 중에 한 명의 어머니가 전화 온 거예요. 아유, 목사님 개척하신다며요. 목사님 제가 좀 돕고 싶어요. 계좌번호 불러주세요. <laughs> 그래가지고 계좌번호 불러줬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분이 뭐 여차저차 해가지고 개돈을 탔대요. 하여간. 그래가지고 2,100만 원을 입금해가지고 개척을 시작하게, 다른 지역에서 개척을 시작하게 됐다는 거예요. 기도를 하면 이런 역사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신비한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상상 못하고 계획하지 못했던 일들이 하나님이 채우시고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해야 될 일이 뭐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우리는 할 수 없고 우리 계획한 것들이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이 선하심과 역사하심 가운데서 우리의 계획을 이끌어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 이제 우리 엘리베이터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엘리베이터 있는 지역으로 갈 수 있게 건물로 가게 해주세요 했더니 기도를 열심히 하는데 요 건물이 하나 있는데 <laughs> 불교 신자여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절대 안 된대요. 절대. 하여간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가 지금 계속 기도하고 하면 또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지 몰라요. 신비한 일들 가운데 우리 가운데 펼쳐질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해야 될 일이 뭐냐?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끌어주세요. 하나님 그 일 가운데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의 가정도 여러분의 사업도 시작은 기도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 이 사업을, 하나님 우리 가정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세요. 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 이 예루살렘 교회는 44절, 45절 보겠습니다. 44절, 45절. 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다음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여러분 이게 모든 소유를 팔아가지고 각 사람이 서로 나눠 갖는 건 뭐냐면, 이게 지금 기독교는 자발로 하는 거예요. 이거를. 근데 강제로 하면 뭔지 아세요? 공산주의예요. 강제로 하면 공산주의가 되는 겁니다. 근데 자발적으로 하면 뭐예요? 은혜인 거예요.
우리가 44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뭐예요? 통용했다는 거예요. 어려운 사람에게 도와주고 그 사람도 같이 기뻐하고, 또 뿐만 아니라 45절 각 재산과 소유를 팔아가지고 어렵게 있는 가운데 함께 했다는 거예요. 이거는 칼 막스가 이 성경 보고 착안한 거예요. 공산주의가. 근데 여러분, 이게 그 서로 자기 물건을 내놓을 때 기쁨으로 내놓아야 되는데 내놓을래 안 내놓을래 총 들이대고 <laughs> 내놓을래 안 내놓을래 하면 이거 뭐냐면 독재가 되고 공산주의가 되는 겁니다. 기독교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자기의 재산과 자기의 귀한 거를 내놓잖아요. 근데 이거를 내놓을 때 어떻게 하냐면 성령의 충만함으로 있어서 내가 이거를 쓰고도 남는 거를 내놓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일을 그렇게 해서 돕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도와서 이루어진 게 우리나라에 한 번 있었어요. 언젠지 아세요? 다 잃어버리셨죠? 97년에 IMF 왔잖아요. 각 집에 금반지 다 내놨잖아요. 돈 받으셨어요? 금값 받고? <laughs> 그거 다 국가의 애국심에 의해서 누가 내놓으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한 사람씩 내놓기 시작해서 금이 다 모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그것 때문에 IMF 극복했거든요. 우리 국가가 원래는 은행에 그 돈 대신 금을 모아놓고 있어요. 그 금을 담보로 해서 돈을 발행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금이 얼마 없었어요. 근데 외국 달러가 있었는데 외국 달러가 미국이나 이런 사람들이 다 찾아가니까 우리나라에 돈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돈이 휴지 조각이 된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 주면 금으로 바꿔줄 수 있는 금이 있으면 좋은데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그래서 금 모으기 운동한 거 아니에요. 저는 그때 금이 없어가지고 <laughs> 금을 <laughs> 금 있는 분들 다 막 반지에 뭐 목걸이 다 냈거든요.
그랬어요.
네, 누가 내라고 했어요? 강제로?
김대중 대통령이
그러니까 김대중 대통령이 국민 여러분 제발 금 좀 내주세요 했지, 낼래 안 낼래 뭐 강제로 걷었어요?
내놨더만.
<laughs> 근데 강제로 안 했잖아요. 자발적으로 했단 말이에요. 이거는 자발적으로 하면 이 자발성에 의해서 이루어진 일들은 그거를 바로 구제라고 하고 도움을 주고 도움을 받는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강제로 하면 어떻게 하냐? 독재나 공산주의가, 저 김일성이가 하는 거예요. 강제로. 토지 재산을 다 뺏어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97년도에 저는 지금 제더러 금이 있으면 <laughs> 내놓으라고 하면 안 내놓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우리 국민들이 또 얼마나 착한지 다 내놨어요. 그래서 예, 그래가지고 우리나라가 그 금을 모아가지고 IMF를 극복한 이유가 왜냐면 금을 우리나라 가지고 있으니까 IMF의 빚이 있잖아요. 그 금으로 갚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IMF에서 딱 보니까 이것들 이자를 원래는 18%까지 우리나라에 요구했거든요. 차관을 주면서. 근데 우리가 금이 막 모아지니까 IMF에서 어떻게 했냐, 빨리 금리를 내렸어요. 그래가지고 8%에 우리나라에게 은행 대출을 해준 거예요, IMF가. 그래서 그걸 가지고 빨리 회전시켜가지고 해서 지금 빨리 갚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금을 내줘서 된 거예요. 안 그랬으면 우리나라 파산했습니다. 아직까지도 IMF 탈출하기 어려워요. 그 사람들 얼마나 악독한지 몰라요. IMF가. 이자를 18%, 20% 받는다니까요. <clears throat> 그렇게 했는데 이제 우리나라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IMF 극복했잖아요. 근데 그게 금을 내놓을 때 다 국민들이 애국심으로 내놓은 거예요. 나라가 망하면 나도 없다는 판단하에 금을 조금씩 내다 보니까 전 국민이 다 낸 거예요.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난 거죠. 외국 사람들은 이해를 못해요. 국가로 해서 자기 재산을 내놔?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국가는 국가고 나는 나야. 이렇게 하거든요. 이 사도행전에 일어난 듯한 일들이 우리나라에도 한번 일어났습니다. 이게 자발적으로 하게 되면 서로 돕고 힘이 되고 서로 긍정적인 효과가 나지만 강제로 하면 총칼 들고 와서 자기 재산 뺏어두면 쉽게 줄 사람이 겁나서 주지만 그 좋아하지 않거든요. 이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바로 회개하고 돌이키면 이 물질에 돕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이들 조금씩 자기 형편에 맞게 돕기도 하고 도와주기도 하고. 여러분 콩 반쪽에서 우리나라 뭐예요? 쪼개서 반쪽은 나 먹고 너 좀 먹고 이렇게 하는 문화가 있었잖아요. 그런 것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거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 마음에 오전에도 말했지만 긍휼의 마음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려운 이들 보면 그냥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돕고 싶은 마음이 막 생기는 거예요. 이 예루살렘 교회는 어려운 일을 돕는 교회였다는 거예요. 뭐 교회에 여러 가지 계층들이 있잖아요. 높은 사람이 권력 많은 사람도 있지만 어려운 교회 안에 어려운 이들을 살펴서 그들을 도우려고 애쓰는 교회. 그게 예루살렘 교회였다.
어떻게 돕느냐? 사랑으로 돕는 거예요. 도와주고 막 사진 찍고 생색내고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물심양면. 우리 교회 그 효도잔치 하잖아요. 매년. 그 어르신들이 뭐라고 하냐. 아유, 그 작은 개척교회가 애쓴다. <laughs> 그러시더라고. 근데 우리는 그냥 할 수 있는 범위 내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그것이 쌓여서 교회의 평판이 되고 그렇게 해서 복음을 전하는 데 큰 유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해야 돼요. 저희가 형편만 되면 이 지역에 있는 어르신들 뭐 도시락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나눠줄 수 있으면 나눠주는 것도 필요하거든요. 왜냐하면 혼자 사시는 어르신 많은데 음식 해먹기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도시락을 만들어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배달해 주는 것도 기회가 되면 우리 교회가 형편도 되고 역량이 되면 그것도 하는 것이 참 괜찮겠다. 그 필요합니다. 왜? 이 지역 사회를 잘 해야 돼요. 그 저기 부평 그 육동의 그 부평 무슨 교회죠? 거기서 이 쌀을 어려운 분들 다 내놓거든요. 명절 때 되면 이렇게 그런 소문이 아예 부평 감리교회가 그러거든요. 근데 그게 쌀 한 포대가 뭐 4만 원, 5만 원 하잖아요. 그러면 그 1000포면 얼마예요? 5,000포, 1000포면 얼마야? <laughs> 5천만 원이에요. 근데 그 교회가 그런 것들을 하는 거예요. 근데 누가 알아주지 않아. 근데 동네 어르신들과 그 동네 분들은 다 알아요. 왜? 아유, 그 부평 감리교회가 그 일을 하는구나 알거든요. 그런 것들을 할 때 예수 믿으라고 할 때 그들이 마음이 따뜻해져서 예수 믿을 때 쉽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 예루살렘 교회가 그렇게 하니까 여러분 성도들이 어떻게 했어요? 오늘 성경 보니까 47절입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47절. 47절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이 날마다는 everyday예요. 주일날만 <laughs> 사람이 오는 게 아니고 평일날도 교회 오는 거야. 예수 믿겠다고. 그래 나중에는 3,000명, 한 번 설교할 때 3,000명이 회개하고 그 다음 얼마 회개한지 아세요? 한 번 설교할 때? 5,000명이 회개했어요. 그게 왜 그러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에요. 이 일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구원의 역사를 이렇게 이루시는 거예요. 여러분, 착한 일 할 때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때가 이름에 그 착한 일을 하면 때가 이르게 되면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예요.
교회가 그런 일들 가운데 열심을 해야 됩니다. 왜? 복음 전하기 위해서예요. 예수 믿으라고, 예수 믿으면 구원받고 천국 받습니다. 이것도 꼭 해야 되지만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칭찬 좀 받아야 돼. 칭찬을 들어야 돼. 동네 사람들도 야, 저 교회는 참 좋은 교회야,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아, 저 교회는 안 돼야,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전도가 될 수가 없어요. 전도하다가도 문이 탁 막힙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모두 다 이 칭찬 듣는 일에 애써야 됩니다. 여러분 이웃 간에도 여러분이 칭찬 듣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예루살렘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상기합니다. 저녁 기도에 힘쓰며 선한 구제를 통하여서 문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교회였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도 이 예루살렘 교회와 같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이웃을 섬기고 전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